내가 진짜 만들어 놓고 거의 관심을 껐던 게 하나 있는데, 팬심, 팬심을 진짜 만들어 놓고 거의 관심을 끄다시피 해놓고 관리를 안 했거든. 갑자기 팬심에서 나한테 팬심으로 뭘 보낸 게 있다고 연락이 오는 거야, 카톡으로. 책이 두 권이랑 시 문구 든 거 종이 몇 개랑 어 이렇게 선물이 왔는데, 책갈피랑 필사 어른이 되는 시간이란 책에 나태주 작가님이 쓴 책이랑 행복의 기원, 인간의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라는 책을 두 개를 보내줬더라고. 내가 이거는 시간이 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읽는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내, 내가 용, 책 좋아한다고 했다고? 아, 나 옛날에 소설을 많이 읽었다 그랬지. 책을 좋아했다고 그러진 않는데. 아, 진짜 이거 너무 참 받자마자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. 내가 방송을 한 지 이제 두 달이 됐잖아. 방송을 한 지 두 달이 됐는데 솔직히 팬심이나 이런 걸 통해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줄 사람이 언젠가는 생길 수도 있겠지. 언젠가는 생길 수도 있겠지. 그런데 이거를 딱 받자면 내가 이런 선물을 받을 정도로 뭔가 제대로 보여준 게 있었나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. 아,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 그래. 내가 이렇게 그 선물을 받는다는 게, 아, 내가 누군가한테 방송을 하면서 선물을 받을 수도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. 이게 입 밖으로 꺼내진 못하겠는데 <laughs> 아무튼 어, 선물 보내준 우리 잉어한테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요. 자, 편지도 보내왔다. 이거를 여기서 읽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어, 못 적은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. 음. 미르님 안녕하세요. 유튜브 목소리 영상으로 처음 보고 유튜브로 한번 보고 있는데 목소리 영상을 보면서 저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. 어릴 때 상처에 대해 얼마나 이겨냈는지, 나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적은 없었는지에 대해 돌아볼 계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미르님 목소리가 매력있고 예쁘다고 생각하고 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. 그러니 목소리로 더 이상 상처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빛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미르님의 빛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 예전에 누가 행복이란 기분 좋음이라고 했는데 미르님도 미르님만의 행복을 찾아서 즐겁고 행복하게 방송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첨부한 글자는 역사사인데 사람의 입으로 역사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는데 먼 훗날 미르님의 책이 완성되었을 때 스스로 최선을 다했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유튜브 구독자 삼백 명 돌파 감축드리고 더 잘 되실 겁니다. 날이 많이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라고 편지를 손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편지지에 담아서 보내주셨어요. 이거는 내가 따로 이제 뭐 언제 또 열릴지 모르겠지만 팬들이 보내준 선물 박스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의 다 보관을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거랑 이제 빼빼로도 <laughs> 빼빼로데이라고 빼빼로도 보내주셨는데, 음, 아유, 내가 진짜 선물을 대, 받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. 음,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에, 용신 감동한 거야.